네, 오늘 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민수기 십일 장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천이십삼 년이 시작하면서 민수기 말씀을 일 장부터 십 장까지 읽었었는데 우리가 잠시 마태복음을 읽고 오늘부터 다시 민수기 십일 장부터 우리가 함께 읽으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민수기 십 장은 하나님의 임재와 또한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한 행군의 준비가 완료된 모습으로 마무리되어지게 됩니다. 이제 약속의 땅을 향해 가는 이 여정이 어떠한지에 대해서 십일 장부터 이야기하고 있는데, 사실 그런 의미에서 보자면 십 장의 분위기와 십일 장의 분위기는 너무나 다릅니다. 왜냐하면 오늘 십일 장은 불평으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사실 십일 장, 십이 장에 세 가지 불평이 나오는데 사실 첫 번째 불평은 이유도 분명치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은 악한 말로 원망하고 있다고 이스라엘 민족을 이야기하고 있고 그들의 불평에 대해서 하나님은 즉시 진노하시고 심판하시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생각해보면 과거 시내산 전에도 이스라엘은 계속해서 불평했습니다. 그런데 시내산 이전에 하나님은 이스라엘 민족을 이렇게 즉시로 심판하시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모세의 기도를 들으시고 그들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해 주시는 것이 하나님이었는데, 이제는 시내산 이후에는 조금 양상이 바뀌었다는 것을 우리가 살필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언약 백성으로 살아야 함을 하나님은 그들에게 상기시키고 있고 그들의 불평 가운데 하나님은 진노하시고 그들에게 벌을 주시는 모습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어서 나오는 두 번째 불평은 고기를 먹지 못하는 것에 대한 불평이었습니다. 사실 그들의 이야기를 살펴보면 그들의 음식이 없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들에게 먹을 것이 없어서 불평한 것이 아니라 그들에게는 먹을 것이 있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은 그들에게 만나를 공급해 주셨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그 만나에 만족하지 못하고 자신들이 고기를 먹지 못하는 것, 그 외에 각종 음식들을 먹지 못하는 것에 대해서 불평하고 있고 심지어 그들은 애굽 땅을 그리워하고 있는 모습을 오늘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오늘 그들의 불평을 잘 살펴보면 그들은 애굽에서의 삶에 대해서 값없이 우리가 많은 것을 먹고 누렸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정말 그들이 값없이 그것을 누렸는가? 그렇지 않죠. 그들은 지겹도록 노예 생활을 했고 또 하나님께 자신들을 구원해 달라고 울부짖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고기를 먹지 못하는 상황 가운데 그들은 그 사실을 잊고 눈에 보이는 현실만 바라보고 있는 것이죠. 자신들을 출애굽한 것에 대해서는 그들이 잊어버리고 오로지 지금 자신들의 눈앞에 있는 것들에 대해서, 자신들의 필요가 채워지지 않는 것에 대해서 하나님께 불평하는 모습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서 모세의 태도도 조금 달라진 모습을 우리는 보게 돼요. 과거에 모세는 이스라엘 민족들이 불평할 때 하나님 앞에 그들을 위해서 기도했지만 오늘 모습에서 모세는 좌절했고 또한 하나님 앞에 항변했습니다. 왜 자신에게 이러한 백성을 맡겨서 나를 이렇게 힘들게 하느냐고 하나님을 원망했습니다. 모세의 하나님에 대한 원망은 아마도 변하지 않는 이스라엘 민족을 바라본 모세의 마음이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 모세는 모세답지 않게 하나님 앞에 자신을 죽여달라고 말합니다. 지금까지 모세는 백성들의 불평에 하나님 앞에 기도했지만 이번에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불평하는 이 백성들을 바라보면서 그들이 변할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을 했고 더 이상 자신이 이 백성을 이끌 필요를 느끼지 못했던 것 같습니다. 모세가 보기에 과거의 이스라엘과 지금의 이스라엘은 분명히 달라야 한다고 생각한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이 시내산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했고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시내산에서의 그런 임재 경험이 이제 자신들의 백성에게 아무런 영향을 미치지 못한다는 사실이 오늘의 모세를 좌절스럽게 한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약속의 땅을 향한 여정은 그렇게 쉽게 걸어갈 수 있는 여정은 아닙니다. 이 광야의 여정은 내가 지금 경험하고 있고 눈에 보이는 것과 또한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이 충돌하는 그런 지점입니다. 시내산 전에 그들은 그저 하나님의 주도적인 이끌리심으로 움직이는 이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이제 시내산에서 그들은 하나님과 언약을 맺었고 성막에 임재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의 이 여정은 그 영적 경험보다는 지금 눈에 보이는 것, 지금 나에게 필요한 것에 반응하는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죠. 자신의 삶에 찾아온 불편은 결국 리더인 모세와 하나님에 대한 원망으로 드러나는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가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믿게 되고 하나님과 영적인 체험을 한다고 해서 우리의 삶에 문제가 사라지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과 영적 체험을 한다 그래서 내가 원하는 것들을 내가 마음대로 다 누릴 수 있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된다고 해서 우리의 고통과 우리의 어려움이 사라져버리는 것도 아닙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길은 나의 만족을 위한 길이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는 분명히 알아야겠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의 길은 하나님의 이 세상을 향한 깨어진 세상을 회복하시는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는 것이지 나의 만족과 나의 이익을 위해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것은 아니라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해야 할 일은 내가 원하는 것들을 채우기 위해서 애쓰는 것이 아니라 죄로 인해서 깨어진 세상 가운데 이 세상의 주인이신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는 삶이 무엇인지를 드러내는 것이 바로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죠.
그러기 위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 더욱더 분별하려는 노력이 우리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가 경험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는 것이죠. 바라기는 우리 모두가 내가 원하는 것들이 아니라 하나님 원하시는 것들을 이루기 위해서 애쓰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